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너구리 먹는 한국인. 역시 계란은 반숙이죠. 음, 맛있어. 아침부터 국물이 너무 먹고 싶은데 순댓국밥을 바로 먹으러 갈 수 없으니까. 음. 라면이 최고야, 라면이 최고. 지금 제가 너무너무 가고 싶었던 스포츠 경기가 있는데 그게 딱 어떻게 지금 타이밍이 맞아서 보러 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서 택시를 타고 한번 그 경기장에 가볼 겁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이 여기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에서만 탈 수 있는 택시 기사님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어요. 저기 택시 기사님이 오십니다. 너무 신기하고요. 오, nice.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계시지만 감사합니다.
Hello from Waymo. As we get going, just give us one minute to cover a few riding tips. This experience may feel futuristic, but the need to buckle up is the same as always.
네.
So keep your seatbelt fastened, please. If you're traveling with little ones or expecting, please see the seatbelt pedals during your ride. We may use interior cameras, check on riders, improve our products, and more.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이 아무 말도 없으세요.
But our microphones are only out. We can't hear you. You can also use the app or passenger screen to speak to a rider support agent at any time. In the rare case of an emergency,
미국에서 제일 요란하네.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사갑시다. 여기가 스타벅스가 아울렛에 있는 스타벅스인가 보네. 여기 약간 다 여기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 같은데. <laughs> 커피 사가지고 경기장에 가보겠어요. 신호등을 어떻게 건너는 거지? 신호등 어떻게 건너는지 몰라서 <laughs> 외국인들 건널 때 같이 건넘. 오, 왠지 이분들이 다 그쪽으로 걸어가는 것 같으니까 따라가야겠어요. 엘에이에 도착했을 때보다 지금이 더 신난다. 어떡해. 어떡해. 가방을 들고 가면 안 된다 그래서 shoulder bag이었는데 여기 옆에 약간 트럭으로 된 개인 보관함에 이십 달러 내고 물품 보관하고 지갑만 핸드폰이랑 빼서 들어갑니다. 예, 미쳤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와.
오, 예.
Help you build strong support structures for youth, families, and their communities across Southern California. Look for the sellers for the time grade aprons and get your tickets now.
맥주, 맥주 하나 사고 빨리 내 자리를 찾아서. 내 자리가 너무 멀어. 저 꼭대기로 했더니 오 층까지 올라가야 되나? 사 층인가 오 층인가. 빨리 가봅시다. 빨리 빨리. 위에가 스낵이 더 잘 돼 있네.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와.
Racking up tackles, including a career-high one hundred seven tackles in two thousand seven. Make some noise for Chargers legend, Stephen
제가 완전 제일 높게 올라와 있는데 화면의 화질이 너무 좋고 그리고 그 선수들이 엄청 멀리 있는데도 너무 선명하게 보여요. 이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선수들 너무 잘 보이고 진짜 화면 이거 삼성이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진짜 화질이 미쳤어. 미쳤어. 여긴 꼭 와봐야 됩니다. 엘에이 왔을 때.
자리에서 나와도 화면이 저렇게 커가지고 밖에서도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어요. 바도 있고 스낵바도 있고. 음. 끝났다. 누나한테 어깨빵 때리지 마라. 나 뒤지지 않는다. 어? 경기장 나와서 집에 가는데 핫도그 냄새가 미쳤어. 어서 저기 가서 가방을 찾고 집에 가겠습니다. 음, 워싱턴 팬들은 지금 시, 이겨서 신났어. Valet이라고 있죠, 백 valet. 길을 잃기 전에 원래 왔던 길로 가서 집에 가겠습니다. 택시를 잡아야 되니까 소피 스타디움에서 좀 빠져서 집에 가봅시다. 아니, 무슨 에너지 몬스터가 폭탄같이 생겼냐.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다 먹으면? 사람들? 아니, 이렇게 화장실이 없을 줄이야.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런가? 이렇게 화장실 찾기가 어렵죠? 똥 매려운데. 화장실 없나? 웨이모. 웨이모 안에서 충전하려면 C타입밖에 안 되길래 아슬아슬하게 케이블 이마트 같은, 이마트 같은 곳을 사고 여기 이마트 타겟, 타겟 앞에서 웨이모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던데. 타겟에서 웨이모 아저씨 기다리는 중. 아이스드 커피는 약간 물탄 맛이었는데 cold brew는 거의 사약을 주네. 사약을 줘. 타겟.
배터리가 지금 이 퍼센트밖에 없어서 굉장히 간이 졸이고 있는데 웨이모 기사님이 어서 오셔야 할 텐데 어서 오세요, 제발. Cold brew와 함께 혼자 정처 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분 남았다고 했는데 빨리 오세요. 배터리가 없어. 오, 배터리 이 퍼센트 남았는데 다행히 웨이모 친구가 와줬어요. 다행히도. 다행히도 줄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 충전 좀 하면서 한 시간 걸려서 집에 가보겠습니다. 저거 어떻게 읽는지 아는 사람? 아, 시볼? 아, 시, 에이시? 아, 시, 아, 시, 뭘? 잘 가요, 웨이모. 한 시간 만에 받은 타코 배달. 오, 한국처럼 꼼꼼히 포장해서 왔어. 오, 고수. 이게 사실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게 무슨 내장? 소 내장? 소 스프 같은 건데 이게 그 추성훈 씨가 엄청 극찬한 국물이래. 오, 이렇게 소곱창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궁금해. 무슨 맛이지? 음, 엄청난 기름 맛. 이고 안에는 고기가 있는데 음! 내장탕 맛, 내장탕. 근데 우리나라처럼 막 이렇게 얼큰한 내장탕 맛이 아니고 기름진 내장탕 맛.
짜잔, 이건 완전 기본 나초. 위에다가 고수를 엄청 많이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꼭 이 green 소스를 뿌려야지 맛있더라고요. 약간 이거 할라피뇨 갈은 소스? 잘 안 보이네. 음. 한 시간 기다렸는데 너무 맛있다. 음. 음.